박진영이 자사주를 오십억을 매수를 하고 주가가 현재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이걸 봤을 때 대표도 주가의 저점과 고점을 모른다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제가 요때 팔만 원대 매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박진영이 매수를 했지만 매수하지 마라. 왜? 월봉이 이렇게 추세 하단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칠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 박진영이 여기서 매수를 한 거고 저는 칠만 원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선은 무조건 지키는 가격이 아니에요. 칠만 원대에서 백 퍼센트 반등이 나온다, 이게 아니라 아까 앞에 설명드렸듯 요 노랑에서 매수를 하시면 손절이 짧단 말이야. 손절이 엄청나게 짧아요. 근데 지금 박진영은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당했잖아. 근데 같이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하락이 나올 때 그렇게 큰 손절 폭을 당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박진영은 차트를 모르니까 아, 그냥 주가가 좀 싸졌구나 생각해가지고 무려 오십억이나 넣은 거고, 또한 어, 박진영은 장기 포지션으로 들어간 겁니다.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말했어요. 삼 년 이상 보고 들어가는 거라고. 그리고 삼 년 이상 볼 경우에 뭐 같이 들어가자는 식으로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단기 포지션으로 들어간 건 아니고요. 아무튼 개미들은 단기 포지션으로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칠만 원에서 매수를 기다려보는 게 좋았던 거고, 이런 차트의 기본 수평 추세선 저항을 활용을 하지 못하면 차트 심화 과정인 파동, 거래량 분석, 세력 매집 이런 거 전혀 나아갈 수가 없겠죠. 기본 자리를 좀 잘 공부를 하시고 심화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차트는 만능이 아니라 기회비용을 높여주는 기준이다. 이렇게 제이와이피가 추세선 하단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아 역시 차트는 믿을 게 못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기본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심화 과정으로 못 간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추세선 하단에서 반등이 나온 사례고요. 육만 원 분할 매수 추천드렸고 이렇게 팔만 원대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제룡전기 아까 앞에 봤던 요 추세 하단 지키고 올라갔고, 요 하단 무조건 지키는 게 아니다. 이탈하면 짧게 정리하고 지키면 큰 반등을 노리자. 에코프로도 이십이 년도에 하한가가 나왔을 때 육만 원에 제가 추천드렸던 이유가 추세선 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질 훼손의 하락이 아니라 내부자 거래 혐의 하한가였기 때문에 손절을 짧게 잡고 중장기로 육만 원 추천드렸던 거고 이천오백 퍼센트 올라갔죠. 그리고 칠월 이십육일 작년에 음봉 윗꼬리 찍고 떨어졌을 때 육십일선 이탈했을 때 여기서 전부 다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간다고 얘기할 때입니다. 그때 이제 약발 다 됐다, 이제 가짜 반등 주면서 빠지는 거 조심해라, 이제 부정적인 리딩을 주기 시작했고요. 이때 공매도 금지 이슈로 급락 급등이 나왔을 때도 이, 삼 일 반짝 무게를 두자고 했습니다. 걔는 계속 안 좋은 흐름으로 빠지고 있죠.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
제이와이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팔백 퍼센트 올랐어요. 팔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팔백 퍼센트의 밥동을 조심하자. 그리고 이 역배열 끊기 전까지는 관심을 끄라고 했어요. 역배열 돌파가 나오면 관심을 가지라고 했는데 역배열 돌파가 안 나왔죠. 이렇게 끊어주고 돌파가 나와야 된다고. 이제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계속 관망 사인을 줬습니다. 결국 이렇게 역배열로 빠지면서 저점 경신을 해버렸고, 요거는 구름도 잘 보셔야 돼요. 이때 구름 이탈하고 꼬르륵 빠지면서 장기 병차례로 다 이탈이 나왔고, 올라오는데 다시 구름의 저항을 받았죠. 일목균형표입니다. 이번에도 요 노랑, 아, 주황 색깔 칠만원 초반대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관망을 해라. 신규 매수든 추매든 하지 마라. 기다려라 라고 했고, 어, 요때 들어갔으면은 좀 결과가 안 좋게 됐죠. 추매하려고 하시는 분한테 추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신저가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포지션 대응을 해 주셔야 되고요. 관망 사인 드렸죠. 사월 말에. 관망 이유는 월봉이 역배열로 빠지고 있고 일봉이 구름 미치기 때문이다. 일 분기 실적 부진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제 모멘텀이 하반기에 몰려있다. 지금 상반기니까 상반기 중반기이기 때문에 하반기까지는 기대감이 없다는 이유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아까 앞에 알려드렸던 박진영의 멘트, 십일월 십칠일의 멘트입니다. 박진영 말, 당장 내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할 수 있지만 삼 년 오 년 길게 장기 포지션으로 보실 분들에게는 좋은 타이밍이다. 여윳돈 있으면 자기는 자기 주식 산다. 실제로 오십억을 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타점을 안 보고 샀다. 타점을 보고 사야지. 팔백 퍼센트 밥동 주의 구간에서 사가지고 음, 하락이 나왔다. 하지만 박진영 상관이 없습니다. 오 년 이상 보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박진영과 함께 장기 포지션으로 볼 거라면 지금은 뭐 상관이 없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계속 추이를 보면서 또 달리 추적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장기 포지션 분들은 박진영의 마인드로 삼 년 오 년 이상 간다 마인드로 전혀 뭐 상관이 없겠고, 다만 단기 포지션 분들은 신저가를 이탈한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을 해야 돼요. 오늘이 손절하는 날이었습니다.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잡던가 다른 종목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십팔 년에 고점 찍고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나왔고요. 그 뒤에 팔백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밥동 경고드렸고, 이십삼 년 고점 대비 현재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찍혀있는 구간입니다. 크게 오르면 반토막 이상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도 나오는 게 흔한 패턴이기 때문에 항시 크게 오른 종목들은 밥동을 조심하도록 하자. 크게 박스 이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지금 박스 하단 부분까지 또 밀려있는 상태고, 최근은 이만 원부터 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박스가 있었고 아직 역배열에 갇혀 있습니다. 크게 작게 역배열 갇혀 있고, 그러니까 과거로 치면 이런 구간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 있는 거고, 여기를 끊어줘야 된다고. 여기를 끊어줘야지, 여기를 지키면서 끊어줘야지 뭐 횡보를 하든 이렇게 V자로 올라오든 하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역배열에 아직은 갇혀 있고 여기를 끊어줘야 된다. 일봉 현재 육십일 선 부근에서 저항대 체크하시면 되겠고, 만 오천칠백 원, 장기평 기준으로는 백이십일 선에서 저항 걸렸고 만 육천 원 정도 여기 저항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봉도 이렇게 역배열로 갇혀있고 크게 작게 역배열, 시간의 상승으로 작은 역배열은 끊어질 거고 큰 역배열은 만 오천 원 위로 올라서야 돼요. 요 역배열을 끊고 올라야 한다. 이전에는 이렇게 역배열 끊고 여기서부터 올라왔었고요. 지금도 이렇게 올라서는 구간이 필요. 그리고 실적으로 시간의 상승이면 대개 다 반짝이니까 그 점 더 체크해가지고 반짝 주의하시고요. 아까 앞에 제이와이피는 봤었고 어, 에스엠이랑 하이브도 볼까요? 에스엠은 아주 정직하게 반년선 저항받고 있습니다. 반년선 저항받고 있고 팔만 육천 원 안착이 중요해요. 이렇게 최근 박스 작게 크게 박스 박스 매매 구간이고요. 월봉은 여기 쌍봉 이탈하고 무너진 자리 구만 원 초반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밑에서 박스가 만들어져 있고, 그래도 작은 어, 이렇게 역배열은 그래도 끊고 옆으로 가지고 있네요. 다음 하이브, 음, 하이브는 큰 역배열 어, 여기 기준으로 맞고 떨어졌고요. 또 올라오려 하다가 근사치에서 맞고 떨어졌고, 박스 꼬리까지 치면 이렇게 박스, 최근에 꼬리 지지가 중요. 최근 민희진의 난으로 시끌벅적 단월드고 뭐고 시끄럽죠. 이 년선 저항, 이 년선 저항, 요 박스 이탈했다가 지금 다운그레이드 된 상황이고, 단기적인 역배열, 큰 역배열. 자, 여기서 여기를 기준으로 선을 그었을 때, 자, 올라오면 여기를 돌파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올라오다가 이 근사치 가격에서 이렇게 이년선과 겹치는 근사치 가격에서 맞고 떨어졌다. 앞으로도 여기를 안착하는 게 중요한 것이다. 다음 와이지엔터 수평 지지까지 떨어졌네요. 여기 사만 원 정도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사만 원 이탈하면 투매가 나올 자리, 밑에서 이렇게 박스, 상단은 사만 팔천 원 정도 끊어줘야 되고요. 이렇게 작은 역배열 끊고 횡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 지지 반등 실패하고 쭉 밀렸고요. 그 뒤에 또 장기 이평 부근에서 저항맞고 떨어지고 있고, 밑에서 현재 요래 박스, 요 자리 하단 지지 중요. 최근 작은 박스도 보여주다가 이탈이 나온 상황이고, 크게 작게 박스 대응하시면 됩니다. 저항대 큰 박스 상단이 백이십일 선이랑 일치를 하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역배열은 요렇게. 브이브이아이피 올해 오천사백만 원 수익, 손절 있습니다. 손절이 있지만 수익이 훨씬 더 많이 있다. 반드시 손절을 하면서 계좌 관리를 해 주시고요.